너무너무 예쁜 자세로 예배를 아주 잘 드리고 있어요. 반가운 친구들, 네, 우리 반가운 마음 담아서 인사해볼까요? 샬롬! 사랑이, 은하, 제이, 샬롬! 네, 건강하게 한 주 잘 보냈죠? 사랑아? 아, 안녕? <laughs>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제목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들어볼 거예요. 그럼 함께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내가 선을 행하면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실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들어봐요. 자, 함께 외치고 하나님 말씀 들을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성령.
그렇지. 아우, 잘했어요. 우리는 온 세상을 아름답게 지으신 하나님을 믿어요. 그 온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믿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주셨어요. 그리고 좋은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나나요? 동산에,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과일을 먹을 수 있단다. 하지만 동산 가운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뱀의 거짓말에 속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와가 아기를 가졌어요. 배가 점점 불러왔어요.
똑딱 똑딱 시간이 흘러 드디어 아기가 태어났어요. 와, 하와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기를 주셨어요. 자, 첫째 아기, 저, 이 아이 누굴까? 어, 첫째 아이의 이름은 가인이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또 똑딱 똑딱 시간이 지나서 가인의 동생인 아벨도 태어났어요. 똑딱 똑딱 또 시간이 흘러서 가인과 아벨은 어른이 되었어요. 영차 영차. 우리 가인은 밭에, 밭에서 곡식을 키우는 농부가 되었어요. 그래서 쑥쑥 곡식들을 탐스럽게 거두어들였어요. 허이 허이. 우리 아벨은 양들을 돌보는 목자가 되었어요. 쓰담쓰담. 아, 양들을 돌보는, 네, 양들을 정성껏 돌보았어요. 자, 가인은 자라서 가인과 아벨은 자신들이 키운 곡식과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자, 가인이 잘 자란 곡식을 가지고 왔어요. 하나님, 제가 키운 곡식을 받아주세요. 아벨도 처음 태어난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 제가 돌본 양을 하나님께 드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이, 자, 아벨이 드린 것만 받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이에요. 울그락 울그락. 음? 가인은 화가 났어요. 씩씩, 뭐야? 아벨이 드린 것만 받으셨잖아. 가인은 아벨이 미웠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왜 그렇게 화가 났느냐? 선한 일을 하고 죄를 짓지 마라. 죄를 다스려야 하느니라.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어요.
자, 화가 난 가인이 동생 아벨을 아벨의 힘으로 동생의 생명을 없앴어요. 이렇게 동생을, 동생의 생명을 빼앗고 말았어요. 가인은 이제 큰 죄를 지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에 있느냐? 가인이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몰라요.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인가요? 하나님께서 가인을 꾸짖으셨어요. 네가 무슨 일을 저질렀느냐? 이제 아무리 힘들게 일을 하여도 곡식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너는 세상을 떠돌아다니며 살게 될 것이다. 어, 돌돌돌. 가인은 너무 무서웠어요. 가인은 울먹이면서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저에게 큰 벌을 주시나요? 저를 쫓아내시면 저는 더 이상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집을 떠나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녀야 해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저를 해치려고 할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렇지 않단다. 어느 누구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내가 지켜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인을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기뻐하세요. 이렇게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맛있는 것도 나눠 먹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예배드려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말씀을 지키는 멋진 믿음의 어린이가 다 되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요.
기뻐하시는 일을 해요.
네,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잘 간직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하지 않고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했어요.
우리는 언제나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